안녕하세요. 서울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요. 저는 진짜로 더위를 좀 많이 타는 체질이어가지고 이렇게 막 낮 기온만 조금 올라가도 막 너무 더워서 땀이 많이 나는 체질이거든요. 여러분들은 날씨가 요새 엄청 낮엔 덥잖아요. 어떻게 잘 지내시는지 모르겠는데 특히나 우리 쥐띠 여러분들 상반기 때도 고생을 많이 하신 분들 같아요. 제가 쥐띠 여러분들을 이렇게 생각해서 방송을 하다 보면 성격 자체가 굉장히 매력적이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사람 좋아하시는 분들 많고 정이 많고 눈물 많고, 근데 평가는 조금 냉정한 성격을 가졌다고 남들 눈에는 비쳐 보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쥐띠 여러분들 보니까 저번 달 영상 보시고 댓글을 거의 100분가량이 이제 본인들도 점 좀 봐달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보니까요, 쥐띠 여러분들이 돈이 막 줄줄줄줄 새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사람 좋아해서 사람 믿었다가 뒤통수를 맞아서 배신수죠. 배신수가 들어와서 그런 분들이 있고, 투자 잘못하신 분들이 있고, 금전이 약간 빚이 너무 많이 쌓여서 힘드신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쥐띠 여러분들이 이제 중반기 들어서면서 조금 풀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셔가지고 그 댓글들만 보면 저도 같이 우울해지는 뭐 이런 거 있죠. 약간 감정이입이 되다 보니까 좀 우울해지더라고요. 쥐띠 여러분들이 좀 많이 힘드신 것 같은데 삼재 영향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 날삼재잖아요. 특히나 임자생 여러분들이 날삼재를 굉장히 많이 치고 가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금전에 계속 계속 고비가 있어요. 들어오는 돈이 있어도 이분들 주머니에, 쥐띠 여러분들은 주머니에 조금 이렇게 채워놓는다든지, 뭐 장사하시는 분들은 매출이 조금 높고 낮음이 있잖아요. 그런데 날씨가 풀리면서 확 매출이 오르더라도 이게 막 빗나가야 되고 또 뭔가 막 굴려야 되고, 그래서 여유 있는 금전은 아니다. 그런데 금전줄이 막 들어오고는 있다. 그래서 고리가 좀 끊어졌으면 좋겠어요. 빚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나 빨리빨리 이걸 탕감하는 게 굉장히 관건이거든요. 쥐띠 여러분들이 좀 셈을 잘 하셔서 내가 좀 이거는 빨리 좀 갚아 나가야 된다. 그러면 거기를 먼저 빨리 털어버리시고 나야 내 곳간에 좀 곡식이 쌓이듯이 돈이 좀 쌓일 것 같네요. 또 쥐띠 여러분들이 빌려준 돈을 못 받는다. 내가 금전의 고비가 나는 내가 큰 돈을 어디 투자했었는데 그게 못 받고 있다든지, 그 어떻게 자금 회수가 안 되시는 분들, 이분들은 5월 달에도 그걸 다 돌려받긴 굉장히 힘들어요. 뭐가 보였냐면 쥐띠 여러분들이 형사소송, 민사소송 이렇게 누군가한테 법적으로 뭔가 처리해야 될 부분들이 분명히 보이거든요. 그런데 사실 인생을 쭉 이렇게 놓고 보면 법원 가시는 이 인생 안에서 <laughs> 법적으로 뭘 해결해야 되는 상황을 맞이하시는 분들이 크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뭐 접해보지 않은 일들이기도 하고 변호사를 누구를 써야지 어떻게 처리를 잘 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은 개개인적으로 상황마다 또 다르고 어떤 성씨의 변호사를 만나야 되는지 본인 사주에 따라 조금씩 다르니까 개인적으로 점사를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쥐띠 여러분들 5월 달에는 나가실 일이 굉장히 많대요. 밖으로 다 나가셔서 활동을 하셔야 된다는 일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남의 일을 좀 봐줘야 되고 또 가족 행사가 많잖아요. 5월 달에. 그런 일들 때문에 뭔가 나가서 해야 되는 일들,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체력적으로도 굉장히 좀 힘든 5월이 되실 것 같아요. 특히 여자 쥐띠 여러분들은 뭔가 일거리가 없어도 조금 자기를 들들 볶는 경향이 많잖아요. 게으른 쥐띠보다 부지런한 쥐띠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특히 여자분들은 집안일도 끝도 없어. 밖에 나가서 하는 일도 뭔가 내 손을 거치지 않으면 마음이 불안하고 초조하고 이러신 분들이 많아서 정신적으로도 막 스트레스가 많고 막 정신없어요. 5월달은 일이 많으니까. 근데 일이 많다는 건 내가 몸도 그만큼 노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좀 많이 처진다. 꼭 물 먹은 스펀지가 무겁고 막 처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 몸에 기운이 없어. 나 원래 이렇게 게으른 사람이 아닌데 일어나기도 힘들고 밤에 잠자기도 너무 힘이 들고 잠이 안 오니까. 사람이 그거 아시죠? 너무 피곤해도 잠이 안 와요. 좀 적당히 피곤해야 머리가 딱 그냥 눕기만 해도 잠을 자는데, 사람이 너무 피곤하면 몇 시간밖에 못 잔다. 나 지금 4시간 있다 일어나야 돼. 그럼 초조해서 잠이 더 안 온대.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마음 관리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5월 달에는. 쥐띠 여러분들은 제가 딱 이렇게 오반기를 짚었을 때는 제일 큰 걱정은 돈이에요. 돈. 이분들은 약간 돈만 흐름이 괜찮다고 하면 모든 게 가화만사성, 다 편해져. 그래, 내가 이것만 좀 돈만, 급한 돈만 해결되면 내가 이렇게 사람들한테 짜증낼 일도 없고 너무 스트레스 받을 일도 없는데, 이게 한계가 해결이 안 돼서 힘드신 분들이 많이 보여요. 5월 달에 특히나 지갑을 조심하시래요. 이건 어떤 얘기냐면 쥐띠 여러분들의 성향상 본인은 집에 가서 라면을 끓여 먹을지언정 누구를 대접해야 된다 그러면 꼭 좋은데 소고기, 좋은 횟집 이런 데 가갖고 대접을 잘해요. 남들한테 베푸는 마음이 굉장히 크단 얘기예요. 그런데 보세요. 5월 달에 행사 굉장히 많죠. 어린이날, 어버이날, 뭐 스승의 날, 가족 행사 많죠. 그리고 또 야유회 있죠. 이렇게 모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지갑 조심하래요. 쥐띠 여러분들. 여기서 4월 달에 저 댓글 달아주신 분 한 분 추첨해가지고 그분 오반기 하나만 뽑아드리고 바로 더 공수 드릴게요. 아이디가 조준웅님이세요. 조준웅님. 임자년 음력 정월 24일 23일이죠.
아, 20사흘 새벽 3시 15분입니다. 금전과 건강 문제로 너무 힘듭니다. 삶이 늘 삼재였던 듯요. 와, 언제나 풀릴까요? 53이에요. 그쵸? 53. 정월 20사흘이면 이제 조금 풀렸어. 왜냐하면 이게 삼재가 조금 일찍 풀리시는 분들도 있고 좀 해가 끝날 때까지 계속 영향을 받으시는 분이 있는데 조준웅님은 이제 조금씩 풀려갈 것 같아요. 그런데 이분은 직업이 20대, 30대 요때 굉장히 변화가 있었대요. 지금까지 계속 30대에 있었던 직업을 지금 52인데 지금까지 하시는 분이 아닌 것 같아. 그리고 직업에 있어서 조금 들고남이 있고 꼭 일용직 하시는 분처럼. 그래서 금전이 안정적으로 계속 계속 들어오시는 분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쉬는 타임이 있잖아요. 사람이 일이 뭐 잘렸던지 내가 그만뒀던지 어느 정도 휴식기가 있잖아요. 이때 빚을 지게 되고 또 그 빚을 갚아나가면서 생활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분은 특히나 금전적인 고비가 있으시는 분이에요. 본인이 느끼시는 것처럼 평생에 꼭 삼재처럼 금전에 여유가 없는 이런 상황이죠. 안정적인 소득이 있는 분으로 안 나와요, 이분은. 그래서 직업을 좀 잘 선택하시는 게 관건이고 삼재는 조금 풀렸대요. 근데 이분이 외로운 팔자여서 일처종사기가 힘들어요. 한 부인과 이혼하지 않고 계속 살기 힘들고 처자식이 없을 수도 있고, 아예 이런 분은 자기만 앞가리만 잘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조금 너무 죄송스러운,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인데 죄송스러운 말이지만 경제관념이 조금 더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쓸 때 막 기분 좋아서 기분파처럼 막 쓰지 마시고 좀 지갑도 좀 잘 잠글 줄도 알고, 요새는 시대가 많이 변해서 막 내가 막 기분 좋아서 내고 이런 것보다는 더치페이 문화가 굉장히 잘 돼 있잖아요. 친구분들하고 만나시거나 어떤 모임에 나가서 회비 내고 그냥 기분 좋게 노시고 들어오시고 막 내가 쏠게 이런 거 잘 안 하셔야 돼요. 근데 이분 성향이 <laughs> 약간 쓰는 거 좋아하셔요. 그리고 술 좋아하시고 그럴 수 있는 분이라 조준웅님은 그것만 좀 잘 관리하시고 경제관념은 조금 있으시면 금전이 조금 고비가 없어질 수가 있어요. 또 하나, 직업에 대해서 너무 변사 부리시지 말래요. 여기서 조금 이랬는데 월급이 마음에 안 들어, 연봉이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또 옮기고 이런 거 자꾸 하시다 보면 점점 점점 더 빚만 쌓인대요, 이분은. 그러니까 그냥 진득하니 한 우물만 파시고 뭐가 조금 사람이 안 맞아, 일이 별로야 이래도 좀 진득하니 있으셔야 조금씩 조금씩 형편이 나아진다고 합니다. 이분은 조금씩 풀렸어요. 정월 지나면서 느끼실 것 같고, 못 느끼신다고 하면 한번 개인적으로 한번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머지 쥐띠 여러분들도 댓글 다 보니까 한 80% 이상이 돈이에요, 돈.
돈적인 문제들은 지갑 잘 잠그셔라. 지갑 조심하시고 너무 기분 내지 마시고 돈 빌려주지 마시고, 요거는 제가 쥐띠 여러분들께 항상 강조해서 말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또 5월 달에는 인연법이 들어와요. 그래서 혹시라도 부동산 문제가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임대가 안 맞춰줘요. 아니면 집을 빨리 팔아야 되는데 안 돼요. 이런 분들은 뭔가 호재가 있대요. 그래서 문서가 잘 나갈 수 있는 시기다, 5월 달에. 근데 본인의 노력이 조금 필요하대요. 뭔가 상가라든지 집이 비어 있는데 좀 너저분해 보이거나 더러워 보이거나 좀 뭔가 수리할 부분들이 너무 많이 보이면 안 된대. 그러니까 깔끔하게 유리창 청소, 날씨 좋으니까 유리창 청소도 좀 하시고, 뭔가 사람들이 딱 들어왔을 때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보러 가셨을 때 그 느낌 있잖아요. 뭔가 쎄해. 그러면 안 들어오고 싶어. 근데 볕도 잘 드는 것 같고 따뜻하고 깔끔한 것 같다. 그럼 계약하고 싶잖아요. 내 상가나 내놓은 집이 그렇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좀 해보시래요. 본인의 노력으로 인해서 5월 달에 좋은 문서의 기운도 있다고 하니까 열심히 노력하셔가지고 노력하신 만큼 5월 달에 좋은 일이 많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래 댓글란에 본인의 성함, 그리고 성별, 그리고 음력 생년월일과 가장 궁금하신 점 한 가지 적어주시면 제가 다음 달 띠별 운세 할 때 오방기도 뽑아드리고 있으니까 댓글 참여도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